안녕하세요. 보금주택 황준호 팀장입니다. 오늘 보실 영상은 김포시 고촌 풍곡리 신축빌라입니다. 오늘은 A타입과 B타입 두 가지 구조를 한 번에 다 보실 겁니다. 영상 끝까지 다 보시고 어떤 구조가 괜찮을지 골라보세요. 보금주택 영상 시작합니다. 자, 우선 A타입 먼저 볼게요. A타입은 복도 형식으로 현관을 만들어 놨고요. 화이트 색상의 신발장, 그리고 중문은 3프레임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으로 들어와서 오른쪽으로 보시게 되면 거실 욕실이 나옵니다. 거실 욕실의 천정은 도명식이었고요. 그리고 바닥은 방수 타일로 이렇게 만들었고, 선반 설치, 그리고 한쪽으로는 코너 선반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색상은 화이트와 그레이색으로 두 가지 색상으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그렇게 크지는 않은 것 같아요. 욕실이 다 보셨죠? 그리고 현관에서 들어와서 왼쪽 부분 중간방입니다. 중간방의 크기가 괜찮은 것 같아요. 크기도 적당하고, 예, 보시고 빠르게 넘어갈게요. 두 군데를 봐야 하니까요. 자, 거실입니다. 거실은 4인용 소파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크기고요. 천정에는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강마루 시공했습니다. 전망은 뻥 뚫려서 시원시원했습니다. 이번 공간 주방이고요. 주방 같은 경우는 기역자형 형태의 주방이며 냉장고 들어갈 자리도 잘 나와 있었습니다. 조금 작지만 그래도 수납장은 여유가 있었습니다. 예, 보시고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자, 제가 오늘 두 가지를 보여드려야 되다 보니까 빠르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쪽 왼쪽으로 들어가면 작은 방이고요. 작은 방은 절대 작지가 않았어요. 예, 전망도 막힘이 없었고요. 보시면 아시겠죠? 자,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다용도실 방수 타일로 이렇게 했고요. 그리고 세탁기와 건조기 넣을 수 있는 공간 충분했습니다. 보일러는 1등급 보일러가 들어가 있었습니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공간 오른쪽으로 쭉 들어가면 부부룸인데요. 부부룸을 들어가기 전에, 침실 가기 전에 오른쪽에 이렇게 부부 욕실이 있었습니다. 천정은 도명식, 그리고 색상은 바닥이 그레이, 벽면은 화이트 색상이었습니다. 선반 설치되어 있었고요. 안쪽으로는 코너 선반 두 개 들어가 있네요. 아주 좋습니다. 코너 선반이 있다라는 거 좋은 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안방 부부룸은 꽤 넓이가 컸는데 침대, 화장대, 붙박이장 들어오면 조금 빡빡하겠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A타입을 서둘러 서둘러 봤는데 나가면서 구조 다시 한번 볼게요. 이렇게 화장실 있고, 그리고 왼쪽에 주방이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작은 방, 다용도실, 그리고 거실, 거실의 전망은 뻥 뚫려 있다라는 거, 그리고 천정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다라는 거, 그 현관에서 돌아서 오른쪽 부분 거실 욕실, 그리고 반대쪽 이쪽은 중간방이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요. 중간방이 있었어요. 자, A타입 다 보셨고요. 이제 B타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가보자고요. 복도형 이거 좋은 것 같아요. 자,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와서 오른쪽 부분 B타입입니다. 보시고 꼭 비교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신발장을 지나서 왼쪽 부분을 보시게 되면 거실 욕실이 나옵니다. 거실 욕실은 A타입과 같다, 크기는 거의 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선반, 그리고 방수 타일, 이거는 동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돌아와서 오른쪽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부분은 중간방입니다. 중간방의 크기도 비슷해요. 그리고 해가 잘 들어오네요, 일단. 그리고 이 부분은 거실입니다. 천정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강마루 시공했습니다. 유리창은 이중 로이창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뒤돌아봤을 때, 주방이 좀 달라지네요. 예, 아까는 기역자형이었는데, 그러니까 A타입은 기역자 타입이었고요. 지금 여기 B타입은 디귿자 형식의 주방입니다. 예, 잘 생각하고 보세요. 그리고 앞쪽으로 쭉 가게 되면 작은 방입니다. A타입보다는 조금 작은 방이에요. 예. 그리고 다용도실도 좀 더 작은 것 같아요. 그래도 뭐 세탁기와 건조기는 들어가 있고도 남을 공간은 됩니다. 예, 비교적 크지만 A타입보다는 좀 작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딴 데가 더 공간이 있을까요? 여기 부부룸인데요. 이게 엄청 크네요. 부부룸이. A타입은 방을 적당하게 나누었고, B타입은 부부룸이 커집니다. 예, 그리고 다용도실 2번이고요. 이곳에는 창고처럼 쓰시면 아주 좋을 것 같네요. 예, 적재하시기에 아주 좋은 공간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부부 욕실.
A타입과 같은 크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색감도 똑같네요. 화이트와 그리고 그레이색, 방수 타일, 코너 선반, 빈 선반 설치 다 되어 있어서 좋았습니다. A타입과 B타입 다 보셨습니다. 어떠셨나요? 고객님께서 원하는 스타일은 있으셨나요? 여기는 김포시 고촌 장곡리 신축빌라입니다. 32평형 실평수 26평이고요. 방 3개, 욕실 2개, 베란다 하나 또는 2개 구조입니다. 입주금은 4천만원부터 가능하고요. 강서구 또는 부천 쪽에서 손님들이 많이 나와서 집을 부쩍 사고 계십니다. 2억대 중반대 가격으로 큰 평수를 원하시면 전화 주셔서 좋은 층수 물어보시길 바랍니다. 보금주택 영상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보금주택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보다 내일 더 많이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나머지 영상은 마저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영상 끝!